네, 할렐루야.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놀라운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우리 성도님에게는 무엇이 기적이냐면 이렇게 서 계시는 것이 기적입니다. 우리 성도님이 삼십 년 전부터 양 무릎에 관절염이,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되셨고 지난 십 년 동안은 이렇게 서 계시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잠깐만 걸어도 앉으셔야 되고, 우리 성도님이 타교회 성도님이시고 사랑하는 게 오늘 처음 오셨는데요. 타교회에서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마지막에 목사님께서 축도하실 때 거기서 일어서서 하시나 봐요. 근데 일어서서 축도를 하실 수 없을 만큼 너무나 그 축도 시간에 일어나고 싶은데 그것도 잠깐도 못 일어날 만큼 그렇게 관절염 통증이 너무나 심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분 표현으로는 날아갈 것 같다고, 이것이 기적이라고, 이렇게 걷고 서 있는 것이 이분께는 기적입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퇴행성 관절염을 완전히 깨끗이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